안녕하세요. 잠원동 할머니입니다. 이번은요 8월달 소띠분들의 운세를 갖고 왔는데요. 이 만신이 지금 8월달 소띠분들 운세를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화경으로 비추는 게 뭐냐면 드넓은 초원에서 내가 콧뚜레하고 뒤에 내가 정말 밭 까는 거 그걸 뭐라 그러죠? 그거 맞아요. 아무튼 그거를 이렇게 내 등에다 하고 유유자적 이렇게 밭을 갈고 있는 게 보여요. 평온하다는 소리거든요. 그거를 조금 더 현대적으로 제가 표현을 해드리면은 그냥 내가 무고무탈하게 넘어갈 수 있지만 내가 여지껏 하던 거는 꾸준히 해야 되는 달이 된다 그래요. 이거를 잠원동 할머니 채널에 특색 있는 조심해야 될 걸로 좀 변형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. 이것도 다 이유가 있어 지금 이러는 것도. 내가 앉은 자리가 불편하면은 재정비하세요. 내가 지금 이 자리가 뭔가 좀 내 자리가 아닌 것 같아. 이 자리를 떠야지 이게 아니라 발돋움 하셔가지고 평평하게 만드세요. 내가 엉덩이를 조금 실룩실룩 이렇게 움직이시면서 내가 앉아서 편하게 지낼 수 있게 조금만 다듬으셨으면 좋겠다 그래요. 내가 괜히 후련히 이게 내 자리가 아니야 이러고 떴다가는 정말 그냥 공중에 떠다니는 먼지만도 못한 형국이 될 수 있으니 최대한 있는 자리에서 내 할 일 꾸준히 하시면서 평온하게 지내시는 게 오히려 더 이득이 될 거라 그래요. 특히나 초년에 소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, 뭔가 큰 변화를 주지 마세요. 내가 뭐 전공을 바꿔야지 뭐를 바꿔야지 아우 하지마. <laughs> 하지마. 내가 여지껏 해왔던 노고가 있기 때문에 사람이 그런 말이 있어요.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. 뭔가 급격히 변화를 줘. 알던 것도 까먹어. 괜히 비렁시렁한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뭔가 급격한 변화를 줘야 돼. 한 번만 더 생각하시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다 그래요. 그리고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이직수 없어요. 괜히 어디서 연봉 많이 준다 그래. 그 회사 가봤자 두세 달 만에 문 닫을걸? 그러기 때문에 최대한 내가 이직을 해야 돼. 8월 한 달은 조금만 더 버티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이달만 넘어서 내가 생각한다. 차라리 면접을 내가 한 달만 더 봐야지 이러면서 내가 여러 분야가 아니지 여러 회사를 좀 눈여겨보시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다 그래요. 내가 괜히 성급하게 밥 한 술 떴다가 생쌀 먹을 수가 있어요. 그러기 때문에 최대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 앉은 자리를 조금만 다듬어 보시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다 그래요. 내가 특히나 사업을 하시거나 뭐 장사, 영업을 하시는 분들, 있는 자리 관리 잘 하셔야 돼요. 괜히 내가 뭔가 새롭게 문서 잡아볼까? 뭐 해볼까? 이것 좀 내가 도전해볼까? 이것도 내가 좀 더 해볼까? 아니요. 괜히 뭔가 변화 줬다가 기존에 있던 것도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이 집이 정말 장사가 잘 되던 집이야. 정말 뭔가 잘 되던 집이야. 근데 확장을 했다가 망해요. 내가 2호점 했다가 꼴딱 망하거든요. 그러한 수가 따라들 수 있으니 8월 한 달은 조금 유념을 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요. 특히나 노년의 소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. 이사수 조심하세요. 괜히 내가 이사했다가 이사 주당 맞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 내가 건강하던 사람도 아플 수가 있어요. 괜히 내가 잘 나가던 사람도 꼬꾸라질 수 있어요. 하늘에 떠다니는 비행기도 추락을 할 수 있는 달이니 최대한 조심하고 유념하셨으면 좋겠다 그래요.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요, 내 앉은 자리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혼자서 자리매김 하세요. 내가 이 자리를 조금만 궁둥이 실룩실룩 해가지고 평탄하게 만들어서 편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어요. 괜히 내가 뭔가 큰 변화를 줘요. 괜히 내가 뭔가 이 자리가 내 자리가 아닌가? 괜히 엉덩이 들었다가 훨훨 날아갈 수가 있으니 최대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유념하고 넘어가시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다 그래요. 이상 잠원동 할머니였고요. 혹시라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세요.